이 중학교엔 기묘한 수학 능력을 가진 특별한 학생이 있습니다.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, 수학 만렙 김요한입니다.
야, 너 진짜 잘한다. 야, 나도 그거 알려줘. 야, 나도 좀 알려주라. 나도 좀 알려줘. 야, 내가 먼저야. 아니, 나만 줘.
뭐야?
뭐 하는 거야?
너 수학 문제 푸는 거 같은데?
이거 사인 코사인 법칙이 둔각삼각형에도 적용이 가능해?
당연히 되지.
사인 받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? 수학 좀 잘한다고 사인까지 받기는.
야, 너 진짜 수포자냐? 아, 수포 냄새나. 저리 가.
야, 이거 사면 이거 주는 거야? 나 사고 싶다.
야, 너 김요한 어떻게 공부하는지 궁금하지 않냐?
어, 완전.
그럼 따라가 볼래?
콜!
야, 가자.
오늘은 다른 곳으로 가볼까? 빨리 가는 길은 없나?
쟤 뭔가 이상하다니까?
진짜 기묘하다, 기묘해.
아,
우측으로 17초, 초록불에 맞춰 좌측으로 건너면 총 33초. 한 번에 건널 수 있겠어.
야, 쟤는 왜 신호대는데 안 건너냐? 야, 빨간불이잖아.
야, 김요한 그냥 집 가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내가 가서 물어볼게.
야, 같이 가.
야, 김요한!
너네가 여기 왜?
너 어떻게 맨날 그렇게 수학 1등만 하는 거냐?
우리도 좀 알려줘.
궁금해? 만나보면 놀랄 텐데. 들어와.
너 먼저 들어.
네가 가. 요한아, 너 어딨어?
쟤는 집 분위기도 기묘하냐? 야, 저거 봐!
나 수업 비법 이거 보고 나 집에 갈게.
아니, 뭔 소리야, 야. 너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거야? 네가 그러니까 수포자인 거야. 언제까지 수학 쪼렙으로 살래?
요한아, 김요한.
저건 뭐야? 뭐야?
자, 이게 바로 내 1등 수학 비법이야.
<laughs>
수학 기초부터 탄탄하게 연산 유형 마스터 만렙 AM 시험 대비도 완벽하게 핵심 유형 마스터 만렙 PM.
만나보면 놀랄 거야. 랩업하는 수학 성적 만렙 비상교육.
짠! 나 수학 만렙 찍었다.
어이씨, 야, 너 이걸로 한 거야? 그럼 100점도 그냥 맞겠네?
이거 야, 내놔, 내놔.
아이, 땀 냄새, 야.